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우리 사십팔 절까지 천천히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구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예. 우리 예수를 믿고 신앙의 연조가 더해갈수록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거하시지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성품이 점점 드러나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아, 그것을 또 우리는 성화라고 그래요. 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우리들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잖아요. 그 하나님의 잃어버린 형상을 회복케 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거든요. 그 하나님의 성품은 어떤 성품인가? 사랑과 희락과 아, 예, 예, 화평과 인내와 양선과 자비, 충성, 온유, 절제, 이 아홉 가지가 복수가 아니고 성령의 열매들이 아니고 성령의 열매 단수로 말하거든요. 오늘은 우리가 세 번째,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의 연조가 더해갈수록 화평케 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화평한 사람이 그 속에 하나님의 성품이 있는 것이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보면서 야, 교회는 서로 화평한 곳이구나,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데, 오늘날 교회는 왜 그렇게 분열해? 교회 다니는 사람 왜 그래 싸움이 많아? 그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고 있지 못하다는 증거입니다. 왜 그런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것을 일을 하는 것, 봉사를 하는 것, 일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일보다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는데, 목회도 보면은 일을 많이 하고 일을 잘 시키는 기능이 뛰어난 목사님을 좋은 목사님이라 하거든요. 좋은 목사와 훌륭한 목사는 다르지요. 좋은 교인과 훌륭한 교인은 달라요. 좋은 교인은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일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충돌도 일어납니다. 훌륭한 교인은 사람의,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좋은 목사는 설교를 잘하고 교인들에게 선교를 많이 시킬 줄 알고 봉사를 많이 하게 할 수 있는 목사는 좋은 목사입니다. 훌륭한 목사는 교인들의 형편을 헤아려서 받아주고 사랑하는 목사입니다. 우리 속에 훌륭함이 없는 좋은 것은 우리를 굉장히 힘들게 하잖아요. 오늘도 어, 우리 셋째 날에 저와 여러분들 속에 나는 얼마나 화평케 하는가, 예수 믿고 얼마나 평안이 넘치는 삶을 사는가 하는 것에 대한 우리의 돌아봄이 있어야 되고, 어떻게 우리는 화평한가 하는 것에 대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이 아침이 되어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성령을 보내어 주신 그 구원의 목적이 우리 안에 하나씩 이루어지겠지요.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사십오 절에 이같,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한적, 그 이같이 한적이 뭐냐면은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않아야 하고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을 돌려대며 누군가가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거든 겉옷까지 주며 어, 억지로 오리를 가고자 하는 자에게 십리를 동행하며 구하는 자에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아니하며 원수를 사랑하며 어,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한 적, 이런 말입니다. 유대교는 이렇게 하지 않았지요. 하나님의 의를 실현한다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이런 모습이 없었어요. 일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종교적인 경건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이런 것이 없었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셔서 구약의 하나님과 구약의 예수님이 출애굽의 그 이스라엘의 공동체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교는 악한 자를 대적해서 없애버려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나에게 누군가가 손해를 끼치면 더 많은 것을 갚아주는 하나님을 믿었거든요. 그러니까 너희 속에 평화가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그런 것이 있어야 되는가 하면은 사십오 절에 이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아들이 되리니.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영이 있는 곳에는 이런 것이 있다고 이야기한다고요. 우리하고 상당히 다른 생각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큰 기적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면 큰 일을 한다고 그래요. 사람이 뒤집어진다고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가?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않아야 된대. 속옷을 가지는, 가지고 사는 자에게 겉옷까지 주는 모습 속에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고 그래요. 그런 사람들은 행위나 일보다 그 사람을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악인 그 해를 악인이나 선인에게 비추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유대인들에게는 선인에게만 해가 비춰지고 선인에게만 비가 내려지기를 바라는데 우리도 그러잖아요. 예수님은 뭐라고 하는가 하면 이 땅에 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성령을 보내주셨는가? 그 하나님의 그런 모습이 우리 속에 드러나도록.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참 악한 사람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저놈은 없어져야 이 세상이 제대로 된다고 하는 그러한 사람도 자기 엄마에게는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거든요. 왜 그럴까? 사람들은 모든 사람을 일의 기계로 봐요. 이용하려고 그래요.
어떤 목적을 이루는 수단으로 봐요. 그러나 엄마는 자기의 자녀를 사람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보거든요. 그래서 그 행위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보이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행위를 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자꾸만 우리가 우리의 행위를 보게 하는 것은 종교인, 저는 목사라고도 말하고 싶지 않아요. 종교인들이 만들어낸 선입견이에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를 보기 때문에 악인이나 선인이나 용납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진영 논리를 우리 속에 세팅시켜 놔놓으면은 자기 편은 무조건 선이에요. 그래서 기독교도 보면은 이방인과 불신자의 편을 갈라놔 버려요. 우리 교회와 다른 교회에 다니는 사람을 갈라놔 버려요. 그러면 우리 편은 무조건 선이에요. 그것은 종교인들이나 인간들이 하는 행위예요. 하나님은 그런 진영 논리로 선악을 말하신 분이 아니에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아들은 세상에 있는 사람과 다르대요. 왜? 그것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쉼과 회복이 있는 교회의 신앙의 연조가 더해갈수록 어떤 사람의 행위, 얼마나 이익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 그 사람의 기능 이런 걸 보이기보다 그 사람 자체가 보이는 눈이 늘어나야 돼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저도 변화돼서 갔어요. 옛날에는 교인들을 하나의 수단으로 많이 봤어요. 그래서 막 정말 잠시 있었던 우리 박성남 목사하고는요, 교인들의 수단을 시켜서 목적을 이루는 데는 아주 콤비가 잘 맞았다. 그런데 지나가면서 쭉 보니까 의미가 없어요. 참 사람이 사람으로 보여져야 돼요. 아무리 약한 사람도 자기 엄마는 그 아들의 행위를 안 보거든요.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셨지요. 그래서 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은 세리보다 더하는 게 뭐냐? 세리도 그렇게 한다. 교회 안에 얼마나 그런 거 많아요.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 그러면서 자기는 사랑한대. 네가 네 형제에게만 무난하면은 이방인보다 더하는 것이 뭐냐? 나와 성향이 같고 나에게 이익이 되고 뭔가 대하면 편한 이런 사람들만 우리가 살펴본다면은 그것이 이방인과 다를 바가 뭐 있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성령을 보내어 주신 것은 그런 우리 인간들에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부어주시려고, 그 성품이 드러나도록. 우리 속에 그 하나님의 성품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성품이 신앙의 연조가 더해갈수록 자라나야 돼요. 그런데 자라나지는 못하고 신앙의 연조만 더해가면 이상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요. 자기는 참 편해요. 저는 그런 생각을 가끔 해요. 왜 바보들, 정신박약아들 비하하기 위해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많이 먹어가 몸집은 큰데 다른 사람에 대한 생각이 없어요. 그런데 바보들은 자기는 참 행복하거든요. 그런데 제일 힘든 게 부모와 주변에 있는 분들이에요. 교인들 중에서도요, 설교를 오래 듣고 기도 많이 하고 신앙생활 연주하고 영양분 쭉 받아서 몸집은 커졌는데 영적인 박약아들은 자기는 참 행복해요. 장로도 되고 권사도 되고 목사도 되고 집사도 됐는데 하나님은 참 힘들어요. 주변에 있는 사람은 힘들어요. 목사님이 목사님도 됐는데 교인들은 참 힘들어. 목사님 때문에. 영적 박약합니다. 영적 박약합니다. 오늘도 우리 안수지사님들 여기에서 쭉 찬양을 하는데 사실 울컥 눈물이 날라 하더라고. 왜 그런가? 참 그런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저는 제 선친이 목회를 할 때에 그 뭐 장로 권사 집사 귀한 거라고 그거 그래 아끼냐. 하려는 사람 주지 뭐. 주면은 자기 때가 되면은 자기 노릇 한대요. 제 어머니도 언제나 손자들을 향하여 너무 그러지 마라. 때가 되면은 다 한다.
참 처음에는 그 말씀의 의미를 몰랐는데 그게 사랑이구나 하는 것을 알았어요. 회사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회장은 삼 개월 딱 교육시켜가지고 이 년 동안 인턴 하는 거 딱 보고는 아니면 내팽개쳐요. 우리가 얼마나 회사의 씨이오 같은 목사, 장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우리 교회에서 그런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왜 직분을 남발하느냐고. 안수 집사 세웠는데 모임도 없고 뭐 뭐냐고. 참 그럴 때 기다려줌이 있어야 되거든요. 때가 되니까 십 년이 되니까 자기 역할 하잖아요. 알아서 역할 하잖아요. 자원하고 기쁨으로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거든요. 자원하고 기쁨으로 하려면은 은혜가 있어야 된다? No thank you. 자기의 능력에 맞게끔 해야 돼요. 은혜를 하는 거 아니에요. 자원하고 기쁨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착각이 은혜만 있으면 자원하고 기쁨으로 한대요. 자원하고 기쁨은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 능력은 기다림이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 오래 기다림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속에 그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때를 기다리는 자만이 화평케 되어져요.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은 사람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일을 보고 사람을 수단화시켜요. 여러분, 우리 안수 지사님들도 기다리니까 자기 몫 하거든요. 또 이런 새벽 기도회 때에 만약에 이 년 전, 삼 년 교회 설립한 지 이, 삼 년 됐으면은 저는 이만큼 나와서 찬양 안 했으리라 생각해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순종하는 것은요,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 때를 하나님의 때보다 내가 먼저 하려고. 제가 우리 교회에서 부교역자들이나 많은 사람들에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때를 기다리라. 그걸 단축하는 것이 인간의 능력인 줄 알아요. 단축은 억압과 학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정말 내가 생각할 때는 빨리 뭔가를 되고 싶잖아요. 아이들이 쑥 크고 싶잖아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자녀에 대한 씨이오지 결코 부모는 아닙니다. 그래서 자신과 화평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타인에게 억압을 하게 되어져요. 먼저 자신과 화평해야 돼요. 내가 내 자신과 화평하려면 내 뜻이 부인되어지고 주님의 십자가를 지려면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때에 이루신다는 그 주권에 대한 순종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왜 이러지, 왜 저러지 이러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참 어떤 상황에서도 평화가 있습니다. 저는 제일 듣기 좋은 소리가 쉼과 회복이 있는 교회에 왔더니만 참 쉼이 있습니다. 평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모르겠어요. 이제까지 십 년 이상 함께 생활하면서 능력에 지나친 요구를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믿음이 적은 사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 포기하지도 않아요. 지금도 우리 교회에 한 분을 제가 가만히 주시하면서 오래 기다리고 있는데 주일날 여러분 못 나오는 것, 그것도 그 사람의 신앙의 능력이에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고 싶고 이 여러분들이 타인에 대해서 자녀에 대해서 원하시는 그것을 하나님의 때에 내려놓는 이 아침이 되어서 자신과 화평이 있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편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성품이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 속에 주어지는 귀한 은혜의 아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장기 치료 환우자들 그리고 교인의 가족의 환우들을 위하여도 기도해 주세요. 김호정, 정영순 집사, 강현희, 최연희 집사의 두 아들, 이종성 집사, 김현주 집사, 김동숙 성도의 아버지 김만달 성도, 이양숙 권사의 손자, 윤성복 집사의 오빠, 이연희 권사의 시아버지, 우리 함께 사백십 장 찬양 부르고 우리 주여하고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